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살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이 좋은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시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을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갯벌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아멘. 사십칠 장은 계속해서 성전에 대한 환상이 나타나 있습니다. 에스겔서 앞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떠나시고 성전의 우상이 가득하였던 장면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에스겔서 뒷부분에는 하나님께서 높은 산에 하나님의 성전을 새롭게 하시고 그 가운데 임재하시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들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오늘은 성전에서 나오는 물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간략하게 보시면 성전문 문지방에서 흘러나온 물이 동쪽으로 흐릅니다. 인자가 성전문에서 나와 측량줄을 잡고 동쪽으로 천척을 측량한 후 에스겔을 건너가게 하십니다. 건너가 보니 물이 발목까지 올라왔습니다. 또다시 동쪽으로 천척을 측량한 후 건너게 하십니다. 물이 무릎까지 올라왔습니다. 또다시 동쪽으로 천척을 측량한 후 건너게 하십니다. 물이 허리까지 올라왔습니다. 또다시 동쪽으로 천척을 측량한 후 건너게 하십니다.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수 있지만 능히 사람이 건너지 못할 강이 됩니다. 강가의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물이 바다까지 이릅니다. 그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고기가 많고 나무들이 열매를 맺고 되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아침은 성전물에서 나오는 물의 세 가지 놀라운 능력을 알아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성전에서 나오는 물의 능력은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함께 칠 절, 구 절, 십 절 읽겠습니다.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아멘. 성전에서 나오는 물을 통하여 강 좌편에 나무가 심히 많고 생물들이 번성합니다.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악취를 내고 생물이 살지 못하는 물이 아니라 나무들이 무성하고 물고기들이 성장하고 되살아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것들은 놀라운 생명력을 보여줍니다. 새롭게 변화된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풍성한 생명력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도 그 물을 통하여 풍성한 생명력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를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아멘. 성전문에서 나오는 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결과들을 얻게 하십니다. 소출이 없고 결과를 얻지 못하는 나무들이 아니라 많은 소출을 얻고 그 열매들이 결실해서 풍성하고 풍요로운 결과를 얻도록 하셨습니다. 성전문에서 나오는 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결과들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삶에서도 때론 어려울 때도 있지만 결국에는 아름다운 결과들을 맺는 선한이웃우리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능력은 성전문에서 나오는 물을 바닥까지 넘쳐 흐르게 하셨습니다. 팔 절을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아멘. 풍성한 생명력을 가진 물이, 아름다운 결과들을 얻게 하는 물이 많은 곳으로 흘러 넘치게 하여 바다까지 이르게 하시고 바다를 되살리게 하십니다. 작은 개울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가득한 물이 차고차고 넘쳐서 많은 곳으로 거쳐 흘러 바다까지 이르게 하시고 바다를 되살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물이 나의 삶의 자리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으로 넘쳐 흐르는 은혜가 있는 선한이웃우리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성전에서 나오는 물은 세 가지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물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성령이 거하는 성전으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 풍성한 생명력을 갖게 하고 아름다운 결과들을 얻게 하시며 이 생명의 물을 많은 곳으로 흐르게 하셨습니다. 우리 삶에서도 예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 되고 우리 배에서 나오는 생수의 강으로 다른 이들을 살리고 치료하는 아름다운 결과들을 얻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수를 세계 열방으로 흐르게 하여 열방을 살리고 민족과 나라를 변화시키길 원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성전문에서 나오는 물과 같이 우리 삶에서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 풍성한 생명력과 아름다운 열매로 많은 곳을 변화시키는 삶을 살아나가시는 선한이웃우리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 되어 생수의 강을 흘러보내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사람들을 살리고 아름다운 열매를 얻고 열방과 민족을 변화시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생수의 강을 흘러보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할 도구기도 제목은 미래 군선교 네트워크와 군선교 기관들을 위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